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 함수들이 나오죠. 함수에 대한 먼저 설명드리고요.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엑셀에서 뭐 가장 기본적인 함수죠. sum 함수, 그리고 sum과 관련된 함수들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sum이라는 함수는요, 합계를 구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예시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자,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고 싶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판매량이 값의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합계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수식을 입력을 할 때 sum 해서, 자, 인수를 합계를 구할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프 두 번째부터 해서 에프 다섯 번째까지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sum은 간단하죠. 음, 범위 설정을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sum if가 있습니다. sum if. 자, 합계를 구하는데, 자, if, if가 붙었네요. 자, if 함수는 뭐죠? 자, if 함수는요, 세 개 인수가 들어갑니다. 조건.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에, 만족하지 않을 때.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식이 입력이 되는데요. 어, 보통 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조건이, 자, 점수라는 값이 있어요. 자, 점수가 육십 점 이상. 자, 육십 점 이상이면은 뭐 합격, 합격을 보여주고 싶어요. 합격이라는 결과를 만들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 이 위치에다가 합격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 어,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그럴 때는 false인 위치에다가 불합격. 자, 이런 식으로, 어, 수식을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if문은 조건을 입력을 받아서 이 조건을 만족할 때와 만족하지 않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결과를 이제 나눌 수가 있어요. 그게 if문이 하는 역할이고요. 자, 이것은 뭐 계속 앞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if문은 조건이 들어가고 그 조건을 만족했을 때 어떻게 한다. 자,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sum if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조건이 붙어 있는 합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가 어, 되겠습니다. 자, 단순히 합계를 구하는 함수하고는 조금 다르겠죠. 조금 더 복잡해집니다. 자, 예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 코드가 에이 공공일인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고 싶다. 자, 제품 코드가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에이 공공일일 때, 자, 에이 공공일일 때 판매량이 있네요. 그죠? 자, 이 두 개의 합을 구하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은, 저, 범위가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합계를 구할 범위가 들어간다는 것은 같습니다. 같아요. 근데 앞부분에 조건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조건. 어. 자, 그럼 조건의 범위도 또 들어가줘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 범위에서 자, 이 조건의 범위에서 조건이 뭡니까? 에이 공공일이잖아요. 그렇죠? 에이 공공일. 그래서 조건은 에이 공공일이다. 이렇게 조건을 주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sumif는요, 합계를 구하는데, 합계를 구하는데 조건이 붙어 있다. 아, 조건은 조건의 범위와 그 다음에 그때의 조건 값이 인수로 이렇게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 sumif에다가 오, s가 또 추가로 붙었네요. 자, 차근차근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s는 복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할 때, 조건이 여러 개 있을 때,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품 코드가 에이 공공일이고 단가가 삼백 이상이다라는 조건. 자, 이런 식으로 조건이 두 개 붙었어요. 어, 두, 두 개 붙었을 때 그때 판매량의 합계를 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품 코드가 에이 공공일, 에이 공공일 찾았어요. 자, 두 번째 조건은 단가가 삼백 이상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자, 이것은 이백이고 이건 사백입니다. 삼백 이상 되려면 이 조건이 되겠네요. 자, 이 두 개의 조건을 도, 모두 만족하는 것은 이 판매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합을 구해도 결과는 이만이 되겠네요. 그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지는 건데, 어, 들어가는 인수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일단 sum이란 것은 합계를 구할 범위는 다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다 들어가 줘야 되는데 sumif에서는 마지막에 들어갔는데요. sumifs일 때는 합계의 범위가 첫 번째에 들어갑니다. 왜 그래요? 조건이, 자, 이 조건의 범위와 조건이 여러 번 생길 수가, 추가, 아, 추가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또 뒤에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합계의 범위가 앞에 먼저 그 위치하고요. 조건들은 뒤에 추가로 이렇게 붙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들어가는 인수가 합계를 구할 범위. 자, 이 범위가, 판매량의 범위가 먼저 들어와 주고요. 자, 그 다음 에이 공공일이라는 범위와 조건, 그 다음 어, 삼백 이상이라는 범위와 조건을 같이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개수, 건수를 구하는 함수 두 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count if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건수를 구하는데 조건이 붙은 겁니다. 자, 인수가 두 개 들어갑니다. 자, 범위 그리고 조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범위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그때 건수를 구해라, 그런 뜻이 되는 거고요. 자, 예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nt if에서 첫 번째는 범위라고 그랬습니다. 범위 뒤에 두 번째부터 해서 뒤에 일곱 번째 영역까지 되겠습니다. 자, 조건이 들어가는데요. 삼 이상이다라는 조건이 들어갔죠. 삼 이상. 이 범위에서 삼 이상의 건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결과가 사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리고 만일 조건이 여러 개가 있을 때 보세요. 삼 이상 오 이하의 셀의 수를 구해라. 자, 조건이 두 개잖아요. 그죠? 음, 그럴 때는 count if에다가 s를 하나 붙여 주십시오. 붙여 주시고 어, 이렇게 범위 일 조건 일, 범위 이 조건 이, 범위 삼 조건 삼 이런 식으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어, 위하고 동일합니다. 일단 삼 이상, 삼 이상이란 조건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대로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 범위는 같잖아요. 그죠? 이 범위에서 오 이하, 오 이하라고 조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조건을 만족하는 삼 이상이면서 오 이하 세 건의 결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차이점 아시겠죠? 음, 조건이 여러 개 있을 때는 count if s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꼭 확인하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자, 여기 숫자, 삼은 숫자잖아요. 그죠? 숫자지만은 부등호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 경우 있죠. 그때는 같이 이렇게 묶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엑셀에서 아, 이게 삼 이상이구나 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큰 따옴표가 조건에 이렇게 붙, 붙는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또 하나. 여기서는 숫자로 이제 삼이 입력이 된 거지만은 어, 이렇게 상수값이 아니고요. 셀을 참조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이에 뭐 이에 일곱 번째 셀에 있는 값을 참조를 해서 그 이상의 값을 어, 개수를 구하고 싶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문자로 묶어버리면은 이거는 셀의 주소가 되기 때문에 엑셀에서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래쪽처럼 부등호는 따로 문자 처리하고요. 그 다음 셀의 주소 있죠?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ampersand를 이용을 해서. 아, 그래서 셀의 주소하고 부등호 문자하고 ampersand를 해서 연결을 해줘야만 아, 이게 셀의 주소구나 라고 엑셀에서 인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조건을 입력하는 방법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평균 관련된 함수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 데이터의 평균을 구하고 싶다. 자, 예를 들어서 회원수의 평균이다. 아래쪽 예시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 값의 평균을 구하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럼 범위 설정을 하면 됩니다. 범위 설정을 해서 average 함수를 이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average에서 평균의 범위를 인수값으로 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average 해서 이의 두 번째부터 이의 다섯 번째까지 이렇게 범위를 설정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숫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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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죠. 음, 문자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이제 결과값은요. 이 결과값은 이 값들을 다 더하고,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구백이잖아요. 그죠?
자, 구백에다가 평균은 건수를 나눠줘야만 이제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아, 합계에다가 건수를 나눠줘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사로 나눠야 될까요? 삼으로 나눠야 될까요? 음, 이것은 숫자 데이터에 대한 평균을 계산을 하기 때문에 아, 문자인 경우는 해당이 안 되고요. 자, 이 숫자가 이제 세 건이 되기 때문에 삼으로 나눈 자, 삼백이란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average 함수는 평균을 구하는 함수라는 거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 average 함수에다가 if가 붙었습니다. 자, if는 조건입니다. 조건. 자, 어떤 조건이 붙었을 때 아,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verage if는요, 조건이 붙어 있는 평균값을 구할 때, 자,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의 평균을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예시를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어, 과목 코드가 A로 시작하는, 자, 과목 코드가 여기 있죠. 자, 이 과목 코드 값들 중에서 A로 시작하는, 자, 그때의 회원수의 평균을 구하고 싶다. 자, 이 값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조건이 붙어 있을 때는 average if 함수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조금 전 average 함수에서는 평균을 구할 범위가 들어갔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average if 함수도 평균을 구할 이제 그 범위는 반드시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이의 두 번째부터 이의 다섯 번째까지가 마지막 인수로 해서 일단 들어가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조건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조건의 범위 먼저 첫 번째로 들어옵니다. 조건의 범위. 그 다음 조건. 음, 조건이 뭡니까? A로 시작하는 이라고 조건이 붙었네요. 자, 그것을 조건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별표를 이용하게 되면요. 자, 별표는 만능 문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별표를 뒤에, 문자 뒤에 딱 붙이게 되면은 이것은 A로 시작하는 이라는, 그러니까 에이 공공일, 에이 공공이 이런 것들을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A로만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런 조건 처리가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 S가 또 붙었네요. if 뒤에 S가 붙었어요. 그 말은 조건이 여러 개다, 복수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데이터 평균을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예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목 코드가 A로 시작하고, 하고, and네요. 그죠? 자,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자, 그다음 뒤에 보면은 수강료가 어, 이만 이상이다. 자, 이게 두 번째 조건이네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조건하고 두 번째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회원수의 평균을 어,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은 뭐 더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뭐 세 개, 네 개 얼마든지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average if에서는 평균의 범위가 제일 마지막에 인수로 들어갔는데 if s가 붙게 되면은 아, 평균의 범위가 앞쪽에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조건의 범위와 조건들이 계속 추가될 거 아닙니까? 뒤에. 그죠? 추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인수는 자, 회원수의 평균 범위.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범위 설정이 돼야 되고요. 자, 첫 번째 조건의 범위와 조건 입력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의 범위. 자, 두 번째 조건은 수강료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범위. 그 다음 조건이 이만 이상. 자, 큰 따옴표로 해서 이렇게 또 묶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아래 시트에서 지원자가 영이 아닌 셀의 평균을 구하는 비 아홉 번째 셀의 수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비 아홉 번째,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들어갈 수식, 자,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참 좋은데요. 일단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노란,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B의 여덟 번째하고 B의 아홉 번째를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어, 전체 평균이다라고 되어 있고 삼백육십사가 되어 있죠. 자, 이 전체 평균이란 것은 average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지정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지정을 해서 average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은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합계. 자, 합계에다가 나누기 얼마가 되는 겁니까? 자, average는요, 숫자로 입력되어 있는 이거 건수로 다 보는 겁니다. 영도 하나의 건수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으로, 육으로 나눈 결과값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영 제외 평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 값은 제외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합계에다가 얼마로 나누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사로 나누는 겁니다. 당연히 영 제외 평균값이 더 높겠죠. 아, 아, 그래서 차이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은, 자, 나눗셈으로 되어 있네요. 뒤에는 count if가 이용이 되었고요. 앞쪽에는 sum if가 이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구조가 아, 이제 합계에다가 건수를 나누는 구조가 되는데 if 함수가 붙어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조건이 붙겠네요. 여기서는 영제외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sum if하고 count if를 이용을 한 겁니다. 자, 먼저 sum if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um if. sum if는 인수가 어떻게 들어갑니까? 아, 첫 번째는 조건의 범위, 그 다음 조건, 그 다음 합계를 구할 범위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인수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두 개밖에 없네요. 예, 조건의 범위하고 조건밖에 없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합계의 범위 이렇게 생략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합계의 범위가 이렇게 생략이 되었을 때는 그때는 조건의 범위를 합계의 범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B의 두 번째부터 B의 일곱 번째 여기까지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그죠? 아, 부등호로 서로 마주보도록 하면은 아니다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영이 아닌 그때의 합계의 범위. 자, 조건의 범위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조건에서 영을 제외하고 나머지 값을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구한 결과나 사실 sum으로 해서 그냥 묶어버린 이 결과나 같죠? 어, 영은 더하나 빼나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여기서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합계가 이제 구해진 거고요. 자, 그 다음 건수를 잘 보셔야겠죠. 자, 건수도 count if 같은 경우에 자, 건수를 구하는데 조건을 만족할 때 조건에 맞는 셀의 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범위가 먼저 들어오고요. 범위 그리고 조건이 들어옵니다. 자, 두 개의 인수가 들어가죠. count if는. 어, 그래서 B의 두 번째부터 B의 일곱 번째까지 이 영역에서 영이 아니다. 자, 영이 아닌 그때 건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셀이 몇 개입니까? 네 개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이게 사가 되는 거예요. 사. 자, 이것은 합계가 되는 거고요. 음, 그럼 우리가 원하는 정확한 영을 제외, 제외한 평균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은 바른 수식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자, 이 번하고 잘 비교를 해 보십시오. 일 번하고 이 번의 차이점 뭐죠? 합계를 구하는 부분은 동일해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뒷부분에 카운트를 이용을 했어요. count if가 아니라. 자, 카운트를 이용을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이렇게 범위 설정을 했습니다. 자, 카운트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까? 자, 카운트 함수는요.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건수를 구하는 거예요. 자, 영도 숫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결과는요, 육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전체 평균을 구하는 수식이 되는 거죠. 영을 제외한 평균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verage if 함수 들어왔네요. 자, average if 함수도 인수가 어떻게 들어갑니까? 조건의 범위, 그 다음에 조건, 마지막에 평균을 구할 범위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평균을 구할 범위가 세 번째 인수가 없네요. 이렇게 생략이 되었을 때는 조건의 범위를 평균의, 평균의 범위로 보시면 됩니다. 자, B의 두 번째, B의 일곱 번째 영역에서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 영이 아닐 때는 이 값들이 되겠네요. 그죠? 그때의 이 값들에 대해서 평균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같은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맞고요. 자, 사 번. 사 번은 자, 여기 중괄호가 이렇게 붙었죠. 이것은 배열 수식이 되는 겁니다. 배열 수식은요, 어, 배열의 개념, 그러니까 범위의 개념으로 해서 수식을 어, 이제 입력하는 방식인데 다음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안쪽부터 해서 그 수식이 이렇게 중첩되어 있을 때, 자, average 안에 또 if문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중첩되어 있을 때는 안쪽부터 해서 하나하나 풀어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if문이 붙었습니다. 자, 첫 번째 인수는요, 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true일 때, 그리고 세 번째는 false일 때가 들어오는데, false일 때는 생략이 되었죠. 그래서 어, 이 조건을 만족할 때 값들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배열 수식이라는 것은요, 어떤 집합의 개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건 처리를 할 때 단순히 셀 하나, 자, B의 두 번째 셀이 영이 아니다 라고 해서 어, 하나의 셀만 가지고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요. 집합의 개념으로 해서 한 번에 어, 이 영역 전체를 조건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배열 수식의 장점이 어, 되는데요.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조건이 집합의 개념으로, 배열의 개념으로 들어가 줬습니다. 영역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이 아니다 라는 조건을 걸어주는 거예요. 영이 아니다. 그럼 영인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겠죠. 자, 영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자, true가 되고 true, true, false, true, false가 되겠죠. 어, 그때 이제 true일 때, true일 때 이 범위에 있는 값을 가져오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값, 이 값, 이거, 이거, 이 값을 가져오란 얘기입니다. 가져와서 평균을 구해라. 자, 그래서 영을 제외한 평균값을 구하는 결과와 같습니다.